반갑습니다. 강대영어 영일고 전문가 황혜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이월 달과 삼월 달에 어떻게 준비하면 영일고에서 확실하게 일 등급을 가져가실 수 있을지 구체적인 가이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구체적인 가이드를 들어가기 전에 우리 영일고의 시험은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영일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 비중을 나타낸 그래프인데요. 우리 영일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중간고사에서는 서른다섯 문항이 출제가 됐습니다. 사실 영일고 같은 경우에는 재작년에는요, 사십 문제 이상이 출제되기도 해서 원래 굉장히 많은, 어, 문제를 출제하는 학교였습니다. 자, 그러면 그 서른, 작년에 출제되었던 서른다섯 문항 중에서 영일고는 출제 비중이 어떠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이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한 개 과가 들어가고, 그리고 보카클리어라는 영일고에서 전통적으로 사용하는 단어장이 있습니다. 이 보카클리어 같은 경우에는 총 데이 여섯 개가 들어가는데 이 여섯 개 데이의 단어를 합치면 이백사십 개 표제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백사십 개 단어가 들어간다는 말을 듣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학원에서 이백사십 개 외우는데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보카클리어에서 표제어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유의어, 반의어, 그리고 예문까지 함께 싹 다 들어가기 때문에 양이 결코 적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외우시면서 최소 오 회독은 하셔야 되고 본인이 어느 부분이 헷갈리는지 선생님과 함께 꼭 정리를 하시고 그것까지도 철저하게 오 회독 이상을 하셔야 이 어휘 문제에서 감점이 되는 일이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당에 있는 삼월 모의고사 지문도 항상 출제가 되는데요. 이 모의고사 지문의 출제 영역의 특징은 어떠하냐면 이 모의고사에서는 객관식만 출제되고 서술형은 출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지문을 준비를 하실 때 만약에 서술형을 위해서 준비한다 라고 한다면 굉장히 비효율적인 준비 과정이 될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으로 부교재가 들어갑니다. 리딩 파워이고 이 리딩 파워가 여러분 보시면, 어, 출제 비중 중에서 가장 많은 영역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 리딩 파워를 꼭 오 회독 이상을 하셔야 합니다. 네, 수업이 그렇게 반복적으로 이루어져야만 하고 이 리딩 파워에서 킬러 문항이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리딩 파워 어법이나 영작 같은 것을 리딩 파워에서 철저하게 준비가 돼야 일 등급에 더욱더 가까워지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영일고에서 이제 작년 일 학기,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에서 영역별 출제 비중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 보카클리어에서 객관식 문항으로 출제가 되고 본인이 취약한 유의어, 반의어를 정리를 해서 오 회독 이상을 한다면 결코 틀려서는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런 다음에 독해 파트 같은 경우에는 삼십일 퍼센트로 적지 않게 출제가 되는데, 독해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 시험 범위가 정해져 있고 또 이 독해 문항 유형에는 빈칸, 순서, 삽입 이렇게 변형 문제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독해 파트를 준비함에 있어서 이 변형 문제를 충분히 많이 풀어보시고 시험장에 들어가셔야만 합니다. 네. 그런 다음에 남은 부분이 이 어법과 영작 파트인데, 어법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영작 같은 경우에는 십사 퍼센트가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 영작을요, 어법과 절대 나눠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법에서 한 단계 발전된 게 영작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작이 어법에 포함된 범주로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 영일고에서는 약 십구, 사십구 퍼센트 정도가 어법에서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결론이 생기냐면 영일고에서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이 영작, 특히나 이 어법을 제대로 잡고 가는 것이 가장 큰 핵심 포인트겠다라고 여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볼 때 이 어법과 영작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영일고에서 출제가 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영작, 아, 어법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문항을 대표적으로 기준으로 유형이 출제가 됩니다. 자, 객관식에서는요, 영일고가 어법을 어떻게 출제하느냐. 첫 번째, 어법상 옳은 문항의 개수를 모두 골라라. 아니면 틀린 것을 모두 골라라는 식으로 객관식에서 출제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중학교 시험을 보셨다면 가장 싫어하는 게 모두 고르기 어법 문제일 텐데 영일고에서는 그 정도 난이도가 기본 어법 문항 난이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서술형에서의 어법의 예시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선생님께서 어떻게 출제를 하시냐면 이 지문에서 빈칸을 뚫어놓고 안 맞는 단어를 넣는데 어법상 옳게 이 빈칸의 지문상의 위치에 어법상 옳게 변형해서 넣으렴, 이렇게 출제를 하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까지는 단원별로 파편적으로 학습을 했다면 지금은 어떤 학습이 굉장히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법 문제를 볼 때 이 위치가 이 위치가 이 문장 내에서 주어 자리인지 목적어 자리인지 아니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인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만 합니다. 그 문장 내의 위치에 맞게 문법 변형을 들어가셔야지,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어, 과거 동사가 나온다. 이럴 때 그 동사에 대해서만 생각하면 네, 이렇게 서술형이나 변형 여러 가지 고르는 문제를 푸시, 푸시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다음은 영작 케이스를 가져왔는데요. 우리 영일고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으로 순서 배열 영작을 출제를 합니다. 그런데 이 순서 배열 영작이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유형은 해석을 주고 순서 배열 영작을 하시오. 이런 유형이 있다면, 두 번째 유형은 학교 선생님께서 해석을 주시지 않고 이 빈칸에 들어, 이 부분에 들어갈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네가 생각을 스스로 해서 순서 배열을 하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해석이 없는 경우가 훨씬 어렵습니다. 그게 어려운 이유는 첫 번째, 무슨 내용인지 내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매우 어려울 수 있겠지만, 두 번째로 훨씬 더 힘든 점이 무엇이냐면 해석이 주어질 때는 이 해석을 보고 어느 말이 주어 부분이고 어느 말이 목적어 부분인지를 내가 해석을 보고 직접 네, 그 자리에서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해석이 없다면 내가 지금 이 떠오르는 말을 영어 문장에서 주어로 넣어야 될지 목적어로 넣어야 될지 이런 부분이 매우 헷갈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학하시기 전에 영작을 할 수 있는 기본 패턴 정도는 반드시 익히시고 입학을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월 달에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만 할까? 영일고에서 일 등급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월 달에 반드시 챙겨, 챙기셔야만 하는 점은 어떤 점인지 제가 체크리스트를 좀 가져왔습니다. 자, 첫 번째, 어법에 대해서는 어떤 점이 중요하냐? 네, 내가 어법을 종합적으로 응용할 수 있는가? 중학교 때까지는 투부정사가 출제되면 투부정사만 생각하고 가정법이 출제되면 가정법만 생각하면 된다면, 고등학교 때에는 특정 단원이 정해져서 출제하지 않기 때문에 한 문장 내에서도 그 위치에 따라 다양한 어법을 고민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지금 문장의 구조를 분석을 하고 그 위치에 맞는 어법을 활용하는 연습을 해보셔야만 합니다. 네, 그리고 충분히 그렇게 어법을 테마별로 활용하는 연습을 하셨다면 그의 테마에 맞는 영일고 기출문제를 지금 모아서 실전 연습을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반드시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 영작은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이월 달에 매우 중요한가를 봤을 때 영작 같은 경우에는 해석을 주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때를 대비해서 내가 기본적으로 영작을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영작에 대한 기본 패턴, 이 부분이 확실히 학습이 되고 삼월에 내신 기간에 들어가셔야 한다 라는 점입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휘. 영일고 어휘하면 보카 클리어가 당연히 먼저 떠오르실 텐데요. 여러분이 이제 영일고에서 입학을 해서 이제 시험 기간을 준비할 때 시험 범위 내에 있는 단어 혹은 보카 클리어 단어만 준비하면 내가 원하는 네, 영어 내신 상위권을 받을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매우 곤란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 학생들이 시험 범위 내에 있는 단어를 충분히 여러 번 반복하여도 선택지 일, 이, 삼, 사, 오 번에 구성된 단어를 몰라서 틀리는 경우도 정말 허다하고, 그리고 선생님께서 지문에서 있는 단어를 변형해서 출제하시기 때문에 그 부분을 몰라서 틀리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월 달에는요, 여러분이 당장 우리 영일고에서 보카 클리어를 한다고 해서 마음 급하게 보카 클리어만 공부하실 게 아니라 오히려 수능 필수 어휘를 네, 지금 암기하실 때입니다. 왜냐하면 선택지에서 단어를 몰라서 내가 지금 준비한 시험 범위 내용을 틀린다면 매우 네, 속상하겠죠. 자, 그래서 영일고 입학 전에는 어법, 영작, 어휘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확실히 이월 달에 필요한 부분을 어떻게 어, 영일고 맞춤으로 해결책이 들어갈 수 있을지 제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어법과 영작의 경우에는 서로 따로 떼어서 생각하지 않고 어법을 배울 때 영작까지 연계가 되도록, 그리고 영작 같은 경우에는 해석이 없어도 내가 충분히 쓸 수 있도록 그 기본 패턴을 잡고 가는 것, 이러한 수업이 저희 교실에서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법 테마별로 이렇게 어법을 학습했을 때 영일고 최신 기출문제를 모아서 내가 충분히 연습을 해보고 있는가, 이런 연습, 이런, 이런 고민을 반드시 해보셔야 하고, 제 수업에서는 매 테마마다 영일고 기출문제를 모아서 풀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카 클리어 외에도 내가 선택지의 단어를 몰라서 틀리는 일이 없도록 지금 풍부하게 수능 필수 어휘는 암기가 되셔야만 합니다. 여러분께서 학원을 예를 들어서 주 이 회를 간다고 쳤을 때 월요일에 이백 개 외우고 금요일에 이백 개 외우고 또는 화요일에 이백 개 외우고 목요일에 삼백 개 외워도요, 여러분 화요일에 외웠던 단어를 수요일, 목요일에 반복하지 않으면 목요일에 아무리 이백 개, 삼백 개를 외워도 화요일 단어는 사람이라면 기억에서 다 어, 휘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영어 단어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누적 암기로 관리를 하셔야 하고, 저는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이 누적 단어 암기를 매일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매시간 어법을 응용한다면 이렇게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학년 일 학기 영일고 중간고사 부분에서는 지금 너희들이 배우는 테마가, 여러분들이 배우는 테마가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는지, 일 학기 기말고사에서는 또 어떻게 출제가 됐는지, 이 학기 중간고사에서는 또 어떻게 출제가 됐는지, 이 학기 기말에는 또 이 테마가 어떤 유형으로 나왔는지, 이런 부분을 저희 수업에서는 매 테마별로 확실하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일례로 어제도 함께 이 관련 테마를 영일고 기출을 모아서 다 수업을 했었는데요. 우리 학생이, 영일고 학생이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 저 이렇게 문장 구조 분석하는 연습과 영일고 기출을 이렇게 풀어보지 않았으면 정말 큰일 났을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 학생이 그렇게 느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자기가 배운 걸 기출문제에 적용을 해보니까 아, 내가 이 부분을 반드시 보충하고 들어갔어야만 했구나. 내가 지금 하는 게 정말 맞는 일이고 잘하는 것이구나 하고 스스로 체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라도 여러분이 반드시 지금 저희, 저희 수업처럼 이렇게 기출문제를 꼭 테마별로 모아서 풀어보는 연습을 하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제가 그래서 이월 달에는요, 우리 영일고 학생들이 최종적으로 단 오 회 수업만으로 영일고에서 중요한 출제의 어법을 모두 대비할 수 있도록, 모두 다시 복귀할 수 있도록 오 회 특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오 회 특강 안에서 이렇게 복귀하기 위해서 모든 테마를 다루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예비고일 학생들을 제가 가르쳤을 때 우리 학생들이 그동안 문법 수업 꽤 여러 번 들었습니다. 여러 번 들었는데도 우리 아이들이 제가 직접 상기시켜 주기 전까지는 기억이 잘 나지, 기억을 잘 못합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빠르게 오 회의 수업 동안 여러분들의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서 삼월에 중간고사 들어가기 전에 확실하게 지금 배우는 부분을 메꾸기 위해서 오 회 특강을 이렇게 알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어법에 관련해서는 영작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저희가 수업 시간에 지금 배우는 어법이 영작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배우지만, 그래도 삼월 일일에 다시 한번 영일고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법의 영작 기본 패턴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어법을 기본적으로 정리하는 패턴이 영일고의 상위권에 들어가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 이 삼월 일일에 진행될 영일고 영작 필수 패턴을 다루는 특별반에 여러분들도 꼭 참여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일고 영어 상위권을 위해서라면 이 voca clear 단어에만 치중하는 게 아니라 수능 필수 어휘도 꼭 함께 암기가 되어야만 한다. 그래야 선생님이 변형하시는 어휘 부분에 대해서 아니면 선택지의 어려운 단어를 몰라서 틀리는 일을 그래야 방지할 수 있다. 네, 또한 수능 필수 단어는 아무리 외워도 반복을 하지 않으면 다 잊어버리게 되니 그런 일이 없도록 반드시 누적 암기 관리가 들어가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클래스에서는요, 이 voca clear 외에도 제가 삼월 전에는 수능 필수 어휘 단어장을 나눠드립니다. 이 단어장에는 대표 표제어만 있는 게 아니라 기출 어휘의 유의어, 반의어, 숙어, 혼동어휘, 그리고 동의어 이런 것들이 다 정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풍부한 기출 어휘를 누적으로 매번 관리를 받으니까 우리 학생들의 어휘량이 정말 방-, 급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단어 시험 볼 때도 처음에 레벨 테스트에서 단어가 정말 부족한 상태로 들어왔던 학생이 어제 삼 회차 만에 단어 시험을 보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 선생님, 제가 지금 외우는 단어가 네, 제가 며칠 전에 외웠던 그 단어고 그런 단어가 몇 개 있네요. 이렇게 우리 학생이 말을 했습니다. 이거는요, 정말로 어휘에서 바람직하고 좋은 현상입니다. 자기가 지금 배웠던 단어가 누적으로 관리가 되니까 장기 기억 속에 남아서 다시 한번 다 그 단어를 볼 때도 새로운 단어처럼 보이지 않고 네, 내가 기억이 나는 겁니다. 그렇게 기억이 나야 실제 시험장에서 우리 그 어휘를 마주할 때도 자기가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의 수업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어휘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일이 없도록 제가 직접 매번 누적 어휘 테스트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월 달을 영작, 어법, 어휘 철저하게 관리를 받았다면 삼월 내신 기간은 어떻게 준비가 들어가야 하는가? 삼월 내신 커리큘럼은 영일고 맞춤으로 어떻게 준비가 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요, 요약을 해드리면 저희 클래스에서는 영일고 내신 맞춤 교재로 수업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삼월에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진행을, 어, 수-, 준비를 하다 보면 느끼시겠지만 영어 말고도 할 게 정말 많습니다. 제가 영일고 교재를 따로 제작하는 이유는 이렇게 과제가 쏟아지는 기간에 영일고에 특화된 교재로 여러분들이 군더더기 없이 공부하도록 정말 필요한 것만 쏙쏙 골라내서 효율적으로 그리고 시간 관리도 네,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영일고 교재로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리닉을 제가 진행을 하는데요. 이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기본기가 부족한 학생들을 제가 특히 많이 부릅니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학원을 상담을 다니시고 하시다 보면 네, 이런 말을 들을 수도 있으세요. 어떤 말이냐면, 자, 내신 시험 기간은 육 주, 많아야 파이널까지 합해서 칠 주이기 때문에 이 내신 시험 기간 전에 반드시 기본기는 잡고 들어가야 된다. 중학교 때보다 시험 범위가 열 배, 많게는 스무 배까지 가기 때문에 기본기를 잡아가면서 그 열 배, 스무 배가 되는 시험 범위를 여러 번 돌리고 변형 문제까지 푼다? 사실은 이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기는 반드시 삼월 전에 잡고 들어와야 된다 라고 하는 말을 들어봤을 겁니다. 어, 이거는 저도 동의하고 맞는 말입니다. 네. 그런데 그런 상태로 저의 수업에 들어왔다고 해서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 이렇게 좌시하지 않습니다. 어, 기본기가 부족하니까 일단 지금 시험 기간만 열심히 하고 내신 방학 때 보충을 하자. 이렇게 하지 않고 저는 우리 학생들 끝까지 클리닉으로 불러서 부족한 기본기 제가 다 따로 보충을 하고 이 열심히 공부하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의 열정이 꺼지지 않도록 수업 외적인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이, 제가 매 수업 시간마다 맨 첫 번째 시작을 할 때 무엇을 진행하냐면 이 내신 모의 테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복습 테스트고 이 복습 테스트가 보는 곳은 많겠지만 저희 수업이 특별한 이유는 이 내신 모의 복습 테스트가 영일고 기출 유형으로 모두 이루어져 있고 제가 다 제작을 한다라는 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은 매 수업 시간마다 해당 전 시간 범위에 대해서 영일고 기출 유형으로 본인을 점검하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보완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실력의 차이가 네, 그런 부분이 하나하나 쌓인다면 매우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 영일고 교재 라인업입니다. 네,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먼저 제가 이 가장 효과적인 과제 두 번째 시리즈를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가장 효과적인 과제는 여러분들이 숙제를 하실 수 있도록 구성된 워크북인데요. 이 워크북에서 영일고 시험에 맞춰서 불필요한 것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네, 영작 같은 경우에도 우리 영일고는 순서 배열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순서 배열 영작이 들어가 있고 또 해석이 없는 버전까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또 소개를 해드리면 이 내신 추월 시리즈에서 영일고 시리즈에서 마지막으로 Final Secret Book이 있어요. 이 Final Secret Book은 한마디로 말하면 시험 범위 전체에 대한 단권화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내신 시험을 들어가면 와, 시험 범위가 이렇게 많구나 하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바람직한 시험 공부는요, 이 많은 범위를 시험 날이 다가올수록 점점점 줄여나가서 마지막에는 이 알짜 핵심 내용만 보고도 여러분들이 이 시험 범위에 관련한 모든 내용이 머릿속에 펼쳐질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 번 반복하는 것이, 그리고 그렇게 시험 범위를 줄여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공부 방법입니다.
네, 선생님의 반의 학생들은 마지막으로 이 영일고 전체 시험 범위에 대한 단권화 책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이 마지막으로 단권화만 보고 시험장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도 제가 수업 시간에 여러 번 반복을 시켰기 때문에 수업에 관한 모든 내용이 다 떠오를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자, 이 단권화에는요, 영일고 시험 범위에 관련되어서 포함되지 않은 부분이 없습니다. 어떤 부분이 포함되어 있냐면 어휘 관련한 부분도 포함되어 있고 어법, 그리고 연결어, for example, however 이런 것도 영일고에서 직접 넣으라고 요구를 하기 때문에 연, 연결어 같은 부분도 제가 표시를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영작을 위해서 복잡한 문장 구조나 아니면 핵심, 어, 영일고에서 영작으로 출제될 수 있는 핵심 선별 문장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 외에 추가적으로 서술형, 내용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 준비하실 수 있도록 영어로 되어 있는 제가 직접 제작한 네, 주제 요약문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영일고에 맞춤된 교재로 여러분이 시험 기간을 준비를 한다면 구체적으로 이제 수업의 흐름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업에 들어오면은요, 제일 첫 번째로 지난 시간에 나갔던 부분에 대해서 복습 테스트가 진행이 됩니다. 이 복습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점이 모두 영일고 기출문제로 제작되어 있다는 점. 그래서 전 시간 수업했던 내용 범위에 대해서 영일고 기출 유형으로 본인의 위치를 매일 점검하고 선생님과 저에게 피드백을 받고 함께 보완해 나간다라는 점. 그래서 이런 시간이 쌓이면 실력 차이는 그렇지 않은 경우와 날 수밖에 없도록 제가 수업 첫 번째부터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습 테스트가 진행이 된다면 그 다음으로는 진도가 나가게 되고, 그리고 아까 가장 효과적인 과제라고 되어 있었던 영일고 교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숙제를 해오면 개별적으로 제가 첨삭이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영일고에서 이제 순서 배열 영작으로 출제될 수 있는 핵심 영작 문장에 대해서 영작 테스트, 그리고 voca clear, 어휘 테스트, 그리고 logic flow 테스트까지. 이 logic flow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이냐면 우리 영일고 같은 경우에는 해석을 주지 않고 해당 부분에 대해서 영작 또는 단어를 넣어봐 하고 출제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는요, 어떤 지문이라도 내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풀이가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내용이 모든 지문에 대해서 착착착 그 플로우가, 내용의 흐름이 정리가 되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특히나 어려운 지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 문장 한 문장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제가 조교를 쓰지 않고 직접 일 대일로 구두 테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제가 필기 테스트도 예전에는 한번 해봤었는데요. 지금은 구두 테스트로 방법을 굳히고 있습니다. 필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냥 정리하니까 본인이 이 문장이 앞문장과 연결해서 왜 나왔는지 몰라도 안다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구두 테스트 말로 하다 보면 본인이 진짜 깊게 이해되지 않은 부분은 말로 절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도요, 이 영, 이 구두 테스트, 로직 플로우 구두 테스트를 가장 만족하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스스로 이 구두 테스트를 준비하다 보면 내가 진짜 지문을 깊게 공부하고 있고, 네, 내가 진짜 이 부분을 확실하게 만들어 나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스스로 돌기 때문에 오히려 수업 시간 들어오자마자 이것만 줄줄줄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효과가 정말 좋은 관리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Final Day 파이브 실전 현장 훈련과 함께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영일고 시험 범위 전체 지문에 대한 단권화 자료를 나눠드립니다. 이 Final Day 파이브 실전 현장 훈련이 뭐냐면 어, 사실은 복습 테스트랑 비슷합니다. 이제 영일고 실제 시험지 사이즈와 똑같이 제작을 해서 시험 전 범위에 대해서 영일고 기출 유형으로 여러분들께서 실제 시험 시간까지 맞춰서 연습을 해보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부분과 첫, 어, 이제 차이점이 뭐냐면 수업 처음에 와서 보는 이 복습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전 시간에 대해서만 복습 테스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 Final Day 파이브 실전 현장 훈련 같은 경우에는 영일고 시험 범위 전체를 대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실제 중간고사 연습을, 기말고사 연습을 확실하게 하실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우리 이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영작, 어법, 연계해서 서술형을 확실히 들어가고 연습을 하시고, 그리고 특히나 관련 학습한 테마에 대해서 영일고 기출문제를 모아서 이월 달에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휘 같은 경우에는 누적 테스트를 꼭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삼월에는 영일고에 맞춤된 교재로 군더더기 없이 반복을 계속 해주셔야 하고, 그리고 그 기출 유형에 맞게 항상 자기의 위치를 점검하고 선생님께 피드백을 받, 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했을 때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원하시는 영일고를 입학하시면서 꿈꾸시는 그 모습에 다가서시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제가 그렇게 되도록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저의 수업을 믿고 따라와 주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신 그 목표가 현실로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실 겁니다. 네, 지금까지 강대영어에서 영일고 전문가 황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